댄디 섹시가 콘셉트라서 저희가 댄디 섹시를 정말 많이 고민했는데 답을 다들 찾으셨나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댄디?
저 일단 댄디 섹시는 일단은 저처럼 얼굴이 댄디하게 생겨야 그 댄디 섹시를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네.
아유.
큐티 섹시를 담당하시는 분들께서 어땠어요?
네, 저는 큐티 섹시니까요.
댄디 섹시 이번에 컨셉트인데 잘 소화한 것 같아요?
그래도 큐티 섹시도 맡고 있으니까.
네.
네, 댄디도 소화했어요. 잘.
했어요?
네.
지금 자신만만하게 잘 소화했다고 하니까 어떻게 소화했는지 한번 포즈를.
네.
포즈요?
네.
큐티 섹시.
자, 먼저 큐티 섹시.
큐티 섹시요? 네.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자, 그냥 큐티 섹시 갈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디가 큐티가 어디 섹시인가요? 제가 그대로 알려주세요.
이 뭔가 여기요.
여기가?
이 라인이 너무 큐티 같지 않아요?
네, 그게? 큐티예요?
네,
오케이. 아, 이게 큐티예요? 아, 이게 섹시가 아니라?
큐티, 이게
아, 그래요? 그러면서 어디가 섹시예요?
여기 섹시요.
왜 섹시예요, 그게?
큐티 섹시요.
<laughs>
큐티 섹시.
아, 그럼 댄디 섹시.
큐티 섹시, 댄디 섹시.
네.
댄디 섹시는
하나, 둘, 셋.
자, 어디가 댄디가 어디가 섹시예요?
이거는 여기가 댄디요.
아, 여기가 어디가요? 어디가?
여기가 댄디요.
근데 댄디답지 않게 너무 쩍벌이에요, 지금.
네,
아니, 여기가 댄디고 여기가 섹시죠.
무슨, 왜? 뭐라고요?
여기가 섹시잖아요.
왜요?
가슴 보여. 아, 안 돼!
아, 그렇구나.
네.
아, 켄타군만의 그런 차이점이 있나 봐요.
에, 이쪽, 야, 에? <laughs> 모르겠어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
알겠죠?
네, 알겠어요.
네.
You're not a daydreamer.